슈커버를 검은색으로 했는데 양말을 흰색 신었네? <laughs>
아, 빨리 빼 이거 슈커버.
야! 아, 하지마 진짜.
빼 빼 빼. 됐어.
짠! 우리 그동안 왜 바퀴 뺀 거야?
그러니까
그 바퀴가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실리는지 몰랐어요. 근데 그 구독자님 중에 민희님이 댓글로 남겨주셔서 바퀴를 안 빼고 넣어봤거든요. 근데 정말 이렇게 실리는 거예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꿀팁
어, 이런 댓글, 댓글 소통 너무 좋아요.
꿀팁.
어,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오 분을 줄었어.
그래서 한 번에 맞아. 오 분이 뭐야.
응. 진짜 일 년, 일 년 동안 바퀴 빼고 다녔는데.
당연히 안 들어갈 줄 알았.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짱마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했죠?
너무 좋았어요. 영상 십오 도가 넘는 거 보고 바로 튀어나왔습니다. 자, 오늘 라이딩 코스는 음, 평지로 좀 구성을 해봤어요. 삼월 일일 오픈한 어디죠?
벨로파크 커피숍 가고 있죠?
어, 완전 핫한, 지금 오픈하자마자 핫한 곳으로 저희가 또 너무 궁금해서 바로 출발했습니다.
네, 지금 아이유가 보이기 시작하죠. 출발하자마자.
음, 아이유는 정말 작년까지만 해도 그냥 방지턱이라고 생각했는데, 오, 이거 잘못됐어요.
네, 갑자기 어필이 됐어요.
어, 이거 방지턱이 아니었어요. 이게 이상해. 어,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서 아이유가 삼 단계인데 일 단계에서 탈탈 털려버렸네.
음. 나도.
어, 근데 나도 털털 털렸는데 뒤에 보니까 짱구가 또 안 보이네.
안 보이죠?
속상했습니다.
네, 아우터로 왔거든요.
아, 여기서 그냥 버리고 벨로파크까지 혼자 솔로를 할까 하다가 그래도 집에는 같이 들어가야 되니까 또 영원히 운동 못할 수도 있어서 저기 아이유 정상에서 또 짱구를 오랫동안 아주 그냥 뭐 이렇게
너 뭘 오랫동안이야.
엄청 오래됐지.
뭘 엄청 오래돼. 금방 나타났지.
야, 땀이, 땀이 다 식었어 내가.
일 단계에서 나는 아우터로 좀 까불었어요. 그랬더니 <laughs> 이 단계에서부터 탈탈 털려. 아니 왜 이렇게 힘들어?
지나가 지나가 지나갈게요.
싫어요.
지나갑니다.
싫어요.
지나가요.
싫어요.
어, 덤비네. 덤비지 마. 아직 멀었다 애송아. 애송이 멀었어. 까부다가 저한테 아주 홍구녕 한번 나고 이제 벨로파크 가는 길을 설명해 드릴게요. 팔당대교 넘어가기 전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히 우회전 하셔서 저기 보이는 굴다리로 왼쪽으로 간 다음에 바로 오른쪽으로 꺾어서 여기서 차 조심하시고 왼쪽으로 꺾어서 다리 밑으로 쭉 지나가서 저기 좀 있으면 앞에 무슨 편의점 보이죠? 지에스 편의점? 맞나요?
네, 바로 옆이에요.
그렇지. 지에스 편의점에서 바로 여기서 우회전 하셔가지고 노면이 좀 안 좋으니까 여기서부터는 끌바 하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음. 네. 커피가 친절하고 사장님도 맛있어요.
어?
아, 너무 귀여워.
오, 역시 인싸, 자전거계 인싸.
도착하자마자 고글을 딱 벗었는데 뭐가 있죠?
벌레지. 음.
<laughs> 백 퍼센트 얼굴에 이렇게 벌레가 많이 죽어 있는지.
그러니까 봄이긴 봄인가 봐.
네, 사실 몇 마리 먹, 많이 먹었어요.
벌.
보급, 보급했어요.
원래 여기는 그런 곳이야.
음, 음.
먹으면서 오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핫한 벨로파크, 어, 성지 며칠 만에 그냥.
자덕들의, 자덕들의 성지가 됐어요.
그래서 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자전거 고구두도 있고 카스크 헬멧, 피넬렐로 프레임, 그 다음에 또 홍진 헬멧, 되게 다양한 헬멧들이 있어요.
음.
판매도 한다니까 좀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음,
네, 구매도 가능하시다는 점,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문의 주세요. 여기가 삼월 일일에 오픈했는데 우리가 삼월 사일 나갔잖아. 어우, 그런데도 벌써 뭐 자리를 잡았어.
바글바글해요.
바글바글해.
음.
그럴만해.
진짜.
우리 여기 진아님 십 분 동안 우리 쳐다보지도 못했어.
음.
그냥 이렇게 어, 계속 등만 보는 거야.
십, 십 분 넘었지.
언제 보나. 이렇게.
이렇게 주세요, 돼요. 진아. 어, 너무 바빠. 너무 바쁘지.
결제 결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여기 계속 서 있었던 거 알지?
어.
아, 진짜로? <laughs> 너무 바빠가지고 뒷모습만 봤어.
바빠 바빠. 처음 봤어. 십 분 만에.
축하해. 너무, 너무 예쁘다. 멋있고. 네.
요거 요거.
두 개 다 긁어줄게, 내가.
우리 꽁손인데?
응.
아.
오, 무료 음료권 당첨됐어.
뭔데 뭔데 뭔데. 오케이.
깜파놀로 타월이 뭐야?
어?
우와, 대박.
오예. 몰라, 일단 좋은 거야.
깜파놀로 타월 당첨됐어. 깜파놀로. 우와. 오, 대박.
오.
우와, 나 똥손인데. <laughs> 얘 걸렸어.
그러니까. 인증해 인증.
바쁘니까 좋은 것 같아.
인증해.
짠! 나 블랭킷 됐어요. 와, 감사해라.
괜찮다. 어.
와, 너무 좋다. 깜파놀로 블랭킷.
아, 너무 득템했습니다.
네, 생각지도 못한 예쁜 깜파놀로, 네, 타월, 음.
어, 타월. 엄청 큰 타월. 음, 무료 음료권이죠.
음료 쿠폰,
어, 그래서 완전 득템하고 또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와 왔는데 진짜 넓었어요.
층고도 높고, 네, 통창이고, 인테리어 곳곳에 또 자덕들의 그 감성을 이렇게 포인트로 두, 둬가지고 예쁘고 재미있는, 네, 그런 카페예요.
어, 시원시원해. 시원시원해 아주 그냥.
그쵸?
우리도 이런 카페 하나 할까?
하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하셨었으니까.
일은 짱구 해야 된다.
무슨 소리야.
여기 그리고 무조건 한 번씩 찍어봐야 되는 사람을, 어, 사람을 날씬하게 보이게 하는 마법의 거울이 하나 있습니다.
삼 층. 둘, 셋.
그리고 이 층으로 내려오시면은 여기 이렇게 휠이랑 프레임 이런 자전거 용품들이, 부품들이 전시되어 있거든요. 이거 모두가 다 판매 가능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구매 가능한 제품이죠.
그렇지, 구매하는 거지.
네.
어, 죄송해요.
<laughs> 네.
그 다음에 화장실도 이렇게 자, 너무 귀여워.
센스 있게.
어, 그러네.
어, 보라울트라.
이게 진짜 자덕 카페지.
그러니까.
휠 내가 가져가면 안 되나? 자, 일단은 나는 무료 당첨권 하나가 돼서 또 와야지.
짠.
먹어보자.
저 무료 음료권 쿠폰은 또 쓰러 또 와야 돼요.
나 혼자 올 거야. 한 잔, 한 잔이니까 혼자 와도 되잖아. 근데 나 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었는데 완전 내 스타일이야. 나 딱 요런 거 좋아하거든.
산미 없는 고소한?
내가 사실 커피 맛을 잘 모르는데 내가 못 먹는 커피는 있는데 요거 완전 내 스타일.
응, 음, 음, 음.
어, 너무 맛있었어.
어.
그리고 저 바닐라 따, 아, 딸기 라떼.
딸기, 딸기 라떼. 음. 진짜 맛있었어요. 당 떨어져서 딱 먹기 좋았던.
어,
음.
그러니까 딱,
계속 또 흐르고 흘러가지고 제가 좀 힘들었거든요.
딱 기분 안 좋을 때 먹었더니 다시 기분이 좋아지긴 했지. 아까 쭉.
네, 기분이 업되는 그런 맛이에요.
어, 그리고 초코 파운드랑 무화과 파운드.
근데 그 저 무화과 파운드는 내가 먹어본 파운드 중에 진짜 제일 맛있었어요.
진짜?
무화과가 가득 들어있어서 그 무화과 그 씨가 씹혀 계속. 지금도 먹고 싶다.
그 벌레 아니야? 씹히는 거?
아까 먹었던 거? 어.
어, 계속 입, <laughs> 입 있는 거.
남아있는 거야. 어.
어.
<laughs>
아, 그래도 너무 즐거운 시간 보내고, 어, 푹 쉬고 보급하고 이제 다시 집으로 복귀하는 길입니다. 이렇게 선물 한가득 받고 또 카페 왔는데 이렇게 선물 받고 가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
등이, 네, 등이 무겁게 복귀하고 있죠.
어, 이제 바람 다 들어가는 거 봐라, 저거. 낙하산이지 저게.
<laughs>
그리고 마지막 아유를 지나서 힘겹게 힘겹게.
다시 힘겨운 시간.
음. 근데 오늘 느끼는 게 많았어요, 라이딩 하면서.
맞아.
음, 이게 너무 겨울에 놀았더니 아, 사월에 저수령 있는데 너무 걱정이네.
십 킬로미터 타는데 이렇게 힘들다고?
어우, 허리가 큰일 났네. 이거 뭐 저수령 이거 뭐고 이거 어떡하냐?
나는 신청 안 했지.
아, 후회는 이거 버스 한번 타야지 뭐.
아, 허리가.
어? 우리 유유자적처럼 버스 한번 타지 뭐. 어? 돈 내는데.
베스타.
어, 돈 내는데 버스 타야지. 안녕.